일단 추천하는 에임, 아, 일단 감도부터 찾는 건데, 솔직히 나도 지금 이 감도가 다른 게임이랑 할 때랑 다르거든. 조금 감도가 더 빨라. 솔직히 감도 중요하긴 한데 나는 솔직히 그렇게 또 중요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감도 필요하잖아. 추천하는 감도법은 한 대충 이 정도 떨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딱 끌어치기, 이 정도만 할 수, 이 정도로 제대로 되면은 충분하게 에임은, 감도는 어느 정도 살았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좀 빠르다. 빠르면은 여기서 감도에서 조금 줄이거나 아니면 너무 느리다 하면은 조금 늘려도 되고. 나 감도를 맞췄다. 이 가만히 있어서 쏘면 안 돼. 가만히 쏘면 안 되고 C 점프, C 점프, C 점프 달리면서 C 점프, C 점프, C 점프. 그냥 이건 그냥 익숙하게 해야 돼. 그냥 계속 이러고 다녀야 돼. 그냥 이렇게 훈련장 움직이면서 쏴보면서 무조건 움직이면서 무빙 연습하고 지형지물도 활용해주면서, 얘가 지금 가만히 있으니까 무조건 맞추기 쉬울 거거든. 움직이면서 쏴도. 일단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해보고, 대충 이게 익숙해졌다. 대충 이거 여기 이거 하나를 잡고 움직이면서 얘를 계속 따라다녀. 앞으로도 가보고 뒤로도 가보고 계속 움직여보면서 이렇게 잘 따라가게 에임이. 이거 잘 되면은 날아다니는 것도 쉽게 맞출 수 있지 않을까? 떨어지는 것도 이렇게 한번 쓱 해보고, 오케이, 자기가 계속 하나 정하고 계속 떨어, 따라다니면서 무빙 치면서 무조건 무조건 움직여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좀 이렇게 연습만 해주면은 충분히 잘해줄 수 있다. 가서 알려주긴 할 텐데 써면서 F, F 클릭. 보조무기랑 투척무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다. 이걸 무조건 잘 활용해야 된다. 이거 없으면 무조건 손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쏘면서 이렇게 하는, 이런 식으로 활용도 해보고 한번 실전을 한번 해볼까? 근접과 투척무기를 잘 활용해야 되는 게, 이걸 맞추면은 칠십오 데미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어 솔직히 음, 라이벌은 근접이랑 투척만 잘 써도 일 인분이다. 음흠. 잡아주고. 이게 제가 활만 잘 쓰는 게 또 아니긴 하거든요.
잘 쓴다고는 못하지만 평타 이상은 친다. Aim tracking 따라가는 거 미쳤죠? 어우, 에임. 그리고 지형 활용도 가장 잘하면은 좋다. 필? 아, nice. Crosshair도 나름 중요하긴 한데 조준선도 음... 사실 조준선도 어... 활 아니면 딱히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내 기준으론. 이 카메라 시야, 이 카메라 시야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또 이 옆을 보여주는 시선이 엄청 넓어지고. 야, 쇼티는 음 그래서 한번 지형지물 싹 이용해 주면은 heal pack이 있네요. 음, 이런 느낌. 한 여기쯤에 던지면은 그렇지, 맞았죠? 필. 도도도도도도도동. 도? 하하하하. 한 대. 트래킹. 에임 다 따라가죠? 완벽하잖아. 수류탄 점프도 보이죠? 야, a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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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m. 점프 점프. 다다다다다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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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죽는다 죽는다. 아하, 쇼티 다 썼지요. 아, 일, 이. 재밌구만. 수류탄 점프도 오랜만에 해보니까.
후. 갑자기 알피지를 들어서 조금 당황했지만 쉽게 이겼다. 뭔가 개전 에임을 보여주기에는 슈루탄이 딱 좋은 것 같아. 일, 이, 도도도도도도도도동 도도도도도도도동. 맞지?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게 다 맞추는 모습. 또 모바일은 그냥 얘들한테 갖다 대기만 해도 총 쏘지 않나? 일, 이, 무빙, 무빙 쳐주면서. 그렇지. 이게 뭐든 일단 멈추면 안 돼. 리. 우, 오, 죽을 뻔. 야야야야, 자식. 야, 갑자기, 갑자기 주먹질 할 줄은 몰랐는데. 야, 근데 나 왜 이렇게 총도 잘 쏘냐? 좀 치는데 총? 사실 이게 오랜만에 써보는 거긴 해가지고. 다다다다다당. 어어어. 또? 이런 느낌. 오케이. 여기까지.